증상이 생기면 네. 집에 있는 자료들을 이렇게 모아서 감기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요?
그래서 초기 감기 잡는 뿌리 껍질 감기탕.
오.
이게 지금 재료가 여러분들 흔하게 볼 수 있는 칡.
오. 네, 칡이요.
칙.
칡이 한 이십 그램 정도, 도라지를 한 이십 그램 정도 보시면
네. 어, 네네.
네, 그러세요.
좋고요.
불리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팥뿌리.
음.
팥뿌리는 두 개.
음.
그러니까 말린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요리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중요한 게 잔뿌리
음.
어, 하얀 쪽.
버리시면 안 됩니다. 잔뿌리 버리시면 안 되고
네.
저거를 막 가위로 다 잘라버렸잖아.
하얀 부위까지. 그렇죠.
음.
끓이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이 재료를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으시고요. 이제 센 불을 하시면 활활 이렇게 끓을 거, 끓, 끓을 거 아니에요.
끓죠?
그러면 약한 불을 줄입니다.
줄여.
그걸 한 시간 정도 약한 불로 놔두면 일 점 오 리터가 약 오백 씨씨 정도로 줄어들어요.
아.
그러면 그것을 이백오십 씨씨 정도 두 번으로 나눠 드시면 되고 이거를 오전에도 한 번, 오후에도 한 번.
음. 먹을만 한데요.
네네네.
네.
쌉쌀 달콤함이 계속 오가는
근데 지금 감기, 감기는 없는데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요? 네네. 살짝 그죠.
어우, 감초가 들어가갖고 뒷맛이 되게 달아요.
네네. 음. 아, 이거는 이제 감기를 예방하는, 어, 감기탕입니다. 음. 재료를 보면요. 어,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게 황기.
환기.
황기가 이십 그램 정도 들어가고요.
어.
계피가 십 그램 정도, 음. 생강이 이십 그램 정도 들어가고요. 여기에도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감초 십 그램과 대추 십 그램 정도 들어갔습니다.
음.
어.
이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거지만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고 항인플루엔자 효과도 있어서 감기를 예방하는 효과가 큽니다.
음.
맛을 한번 보실까요?
예방.
어떤 거?
음.
음.
그러니까 콧물이 여기까지 나왔다가 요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흐르다가 이게 예방이에요, 그죠?
실제로 이제 생강이나 황기나 계피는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잖아요.
네.
그런데 어, 과거에 사스나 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신종플루가 문제가 됐을 때 동아시아권, 중국, 일본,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재료 연구를 했는데요. 이 재료들이 바이러스로부터 침입을 막는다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네.
어.
그래서 실제로 아주 흔한 식재료이긴 하지만
네.
네.
여러분들의 감기를 예방하는 데 분명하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Yes.
뿌리와.